반갑습니다. 피에스랩의 송인식입니다. 확증적 자료 분석의 제일 강 도입입니다. 네, 본론에 들어가기에 앞서 현재 저희 랩에서 운영 중인 전체 데이터 분석 과정에 대한 소개는 데이터 분석 과정이라고 하는 별도의 동영상을 참고하시면 이후 내용을 이해, 이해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네, 본 과정의 이제 대상자는요, 기존의 기초통계 교육을 받으신 분들은 큰 무리 없이 참여할 수 있고요. 뭐 또 그렇지 않더라도 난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아주 기본적인 것부터 단계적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네, 그분들이 일정 수준에 이르는 데는 큰 문제가 없다. 뭐 이렇게 단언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아, 특징은 이제 기본 원리 두 개, 예, 그룹 내 변동, 그룹 간 변동, 그 다음에 중심극한 정리, 이렇게 두 가지 원리를 통해서 기존에 알려진 대부분의 통계적 기법들을 소개한다. 뭐 그런 것이 큰 특징 중에 하나고요. 특히 이제 기본 원리를 학습해 들어갈 때 엑셀로 먼저 계산을 합니다. 그 다음에 통계 패키지로 또 확인하는 이런 그 반복적 학습을 통해서 원리 이해는 물론 그 응용력을 극대화시키도록 그렇게 지원을 합니다. 특히 또 어, 어, 통계의 끝이라고 하는 것들을 어, 과정 중에 포함하고 있어요. 그래서 어, 이것이 통계의 끝입니다. 우리가 배워야 될 끝입니다. 라는 것을 알려줌으로 인해서 어, 조금 자신감을 갖고 어, 현업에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좀 키워드립니다. 통계의 끝이라고 하는 건 그 이상 넘어가면 학교에서 어, 배워야 되겠죠. 어, 그리고 이제 우리가 현업에서 다루는 대부분의 한 구십오 퍼센트 이상의 통계적 기법들은 본 과정에서 설명드리는 이것이 끝입니다 라고 하는 내용을 토대로 어, 이루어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교재는 어, 통계편이라고 하는 시중에 나와 있는 서책을 이용을 하고요. 어, 교육 과정 중에 필요한 어, 어떤 그 데이터들, 어, 이런 엑셀과 관련된 데이터, 또 템플릿 이런 것들은 저희 홈페이지 게시판, 또 네이버 카페 그 오버시그마라고 하는 공지사항에 첨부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한 분은 다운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본 과정이 오프라인에서 진행될 경우는 삼 일차 과정으로 어, 이루어집니다. 네, 간단하게 그럼 확증적 자료 분석의 윤곽, 윤곽이 뭐냐? 뭐 그것을 조금 설명드리면, 우리가 기존에 알려져 있는 통계적 기법들을 이게 툴박스에 담아놓으면, 어, 그리고 막 섞어놓으면 이게 어떤 단계에서 어떨 때 어떤 것을 선택해 써야 되는지 잘 가늠이 안 되죠. 어, 그래서 그것을 우리 문제 해결 각 단계에 좀 흩어뜨려서 보게 되면은 어, 좀 그 활용도 또 용도가 좀 명확해질 겁니다. 그래서 그 우리가 문제 해결할 때 보통 쓰는 것이 이제 엠에이아이씨 기승전결이죠. 그래서 M 단계 같은 경우는 이제 measuring, 현재 수준을 측정한다. 그러면 그를 바탕으로 목표를 설정을 하고, 그러면 그 사이에 갭이 왜 생겼느냐? 그 X 때문에 생긴 거죠. 그러면 그 X를 어, 실질적으로 어, Y에 그 갭에 영향을 주는 것이 어떤 것인지를 해석을 해서 어, 그를 토대로 해서 vital few라는 걸 뽑은 뒤 에, 그들의 정확한 어떤 조건이 뭐냐, 또 어떤 상태가 좋은 거냐 라고 하는 그 최적화 과정으로 연결되고요. 또 그들을 어, 과거로 다시 회귀되면 안 되기 때문에 유지 관리하는 컨트롤 단계가 이어집니다. 이렇게 엠에이아이씨적인 문제 해결 과정이 있다 그러면 그 각 단계별로 어, 통계적 기법들을 어, 배치를 해두는 거죠. 그래서 그룹 내 변동, 그룹 간 변동으로 해석될 수 있는 measure 단계의 통계적 기법, 측정 시스템 분석과 뭐 프로세스 능력, 공정 능력, A 단계에서는 이제 분산분석, 회귀분석, 실험 계획은 I 단계, 또 관리도는 컨트롤 단계 이렇게 배치할 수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 원리 이제 중심극한정리, 그것은 이제 measure 단계의 이제 측정 시스템 분석의 일부, 또 analyze 단계의 추정, 가설검정, 표본크기, 뭐 요 세 가지는 우리가 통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느낌을 갖도록 하는 그런 것 관련된 기법들이죠. 또 컨트롤 이제 관리도, 뭐 이렇게 배치해서 어, 교육과정이 운영이 됩니다. 그래서 어, 통계적 기본 원리를 바탕으로 해서 기존에 알려진 유용한 어, 대부분의 통계적 기법들을 해석하는, 응용적 측면에서 해석하는 그런 과정으로 이루어집니다. 본 그림은 교재 십육 페이지와 백오십구 페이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러면 전체 앞으로 이제 어떻게 진행할 것이냐, 뭐 그런 측면이죠. 어, 그러려면 이제 목차를 조금 우리가 사전에 파악할 필요가 있습니다. 어, 우선 첫 번째 원리인 그룹 내 변동과 그룹 간 변동, 두 번째 원리인 이제 중심극한정리, 이렇게 두 가지 큰 섹션으로 구분된다 그랬고요. 에, 첫 번째 원리 같은 경우는 이제 변동의 핵심이죠, 이해하는 게. 그래서 변동을 또 어, 우리가 이해하려면 어, 기본 지식이 이제 분포, 대표값, 산포도 이런 것들에 대한 학습이 이루어지고요. 어, 그를 통해서 이제 변동의 분해, 변동의 항등식과 같이 변동의 실체가 파악이 되면 에, 그를 또 어, 토대로 해서 응용적 단계인 측정 시스템 분석, 프로세스 능력, 공정 능력이죠. 분산분석, 회귀분석, 어, 실험계획, 관리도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학습이 이루어집니다. 다음에 이제 중심극한 정리는 표준 정규분포를 이해하는 게 핵심입니다. 그런데 이제 표준 정규분포는 다시 정규분포를 토대로 이루어지죠. 그래서 정규분포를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부터 해서 어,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파라메타까지 명확하게 정확하게 이해하는 그런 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우리가 이제 정규분포를 주변에서 많이 다루고 있죠. 그런데 에, 정규분포가 뭡니까? 또 파라메타가 어떤 역할을 하죠? 이렇게 질문하면 잘 몰라요. 네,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그 히스토리부터 이항 분포에서 그 유도하는 과정을 단계적으로 학습에 에, 포함시킬 필요가 있다. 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. 어, 그를 토대로 해서 이제 표준 정규분포를 이해를 하면 이제 중심극한 정리를 또 학습을 받아서 중심극한 정리가 무엇인가라는 것을 확실히 체득을 하게 되고, 또 그를 바탕으로 에, 응용적 단계인 측정 시스템 분석, 가, 아, 추정, 가설검정, 관리도 이와 같은 내용들을 학습받게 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에, 확증적 자료 분석의 제일 강 그 도입 부분을 설명을 드렸고요. 제이 강에서는 분포, 그 다음에 대표값에 대해서 학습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